오른쪽으로 봐주시겠습니까?
사실 기회가 자주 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저희가 예정돼 있던 계획이 미뤄지거나 그러는 건 없고요. 저희가 전원일기 활동하면서 미국에 갔다 오고 나서는 이제 바로 예정대로 티아라 앨범이 나올 예정입니다. 그리고 멤버들은 지금 일본 유닛을 준비 중이고 또 다음 주에 뮤직비디오 촬영하러 일본에 건너가거든요. 그래서 예정대로 계획대로 일단 일정은 진행될 예정이고요. 사실 저희가 앞으로 보여드려야 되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앞으로 어떻게, 어떤 식으로 무대에서 또 혹은 여러분들 만날 때 저희가 어떤 진실된 모습으로 마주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희가 어떠한 거짓이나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린다기보다 언제나 솔직하고 진실되고 신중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. 네, 앞으로 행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무래도 K-팝이 많이 진짜 사랑을 받고 있어서인 것 같아요. 저희가 갔을 때 정말 싸이 선배님의 광고가 붙어있는 곳도 굉장히 많았었고 미국뿐만 아니라 동남아라든지 유럽 등지에서 인기 있는 K-팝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작곡가분들하고 얘기를 했을 때. 그래서 아무래도 K-팝 아니면 또 저희 이제 한국 걸그룹 이렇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작업하면서 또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세계적인 지역에 관해서도 관심이 많아서 저희랑 함께 해주신다고 한다고 들었습니다. 저희가 좀 더 책임감 있고 더 꼼꼼히 챙겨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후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